여러분이 좋아하는 주인공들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challenge가 그리웠나요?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하세요. 여러분이 Multi Do Food에서만 볼 수 있는 새로운 챌린지 색깔 음식을 우리가 준비했어요. 친구들은 더 이상 접시를 열어보는 걸 참을 수가 없습니다. 노란 레몬, 초록색 파, 그리고 빨간 고추. 내가 먼저 시작할게. 그냥 보통 고추야. 아주 맛있어. 전혀 무섭지 않아? 어? 잠깐. 매워. 물. 어서 물을 좀 줘. 너무 쓴 파야. 그래도 너는 신맛 레몬은 아니잖아. 이제 그만. 더 이상 못 먹겠어. 자, 메리 조금만 더 잘하고 있어. 얘들아, 이것 봐. 내가 이겼어. 언제 내 상품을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쓸데없이 고생했어. 앤디, 네 귀가 왜 이래? 엠마, 네 귀도. 엠마, 넌 노란색 귀야. 그럴 리가. 앤디, 이것 봐. 난 빨간색 귀야. 맞지? 그래. 얘들아, 뭘 기대했어. 이건 색깔 음식 challenge야. 친구들이 벌써 다음 과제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네요. 엠마는 계란 노른자, 앤디는 브로콜리, 메리는 붉은 연어알이야. 왜 나는 이런 거야? 정말 역겨워. 맛있겠다. 그냥 맛있어. 왜 나에게 고기 한 조각이나 초콜릿 한 덩어리가 아닌 거야? 이건 먹을 수 없어. 싫어. 거부할래. 너희들은 전혀 이해 못해. 끝. 나도 더 이상 못 먹겠어. 이 브로콜리보다 맛없는 것은 없을 거야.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걸까? 아주 훌륭한 챌린지 같은데? 정말 최고야. 내가 승자네. 이건 불공평해. 하나, 둘, 셋. 열어보자. 우와, 노랑 망고야. 와, 난 운이 좋아. 접시에 시금치가 가득이네. 안 돼, 난 건강식을 원하지 않은데. 우와, 카라멜을 덮은 사과야. 만세, 너무 좋아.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베티, 너 먼저 해. 천만에, 네가 먼저 해. 좋아, 그러지? 카라멜을 입힌 사과 너무 좋아. 나도 그래. 이런. 네 시금치나 먹어. 이걸 어떻게 먹을까? 됐어. 얼마나 과즙이 많은지 봐. 겉은 정말 달콤해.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모니카, 우리랑 나눠 먹자. 안 돼. 방해하지 마.
그렇다면 그럼 내가 널 좀 혼내줘야겠어. 받아라. 아, 너무 아프잖아. 왜 그래, 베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욕심부리면 안 되지. 아직 친구들이 또 다른 걸 생각하지 못한 동안 빨리 사과를 먹어치워야 해.
Yummy.
다음 라운드에는 나도 이렇게 운이 좋았으면. 끝. 난 다 먹었어. 자, 이렇게. 넌 너의 시금치를 먹어. 안 돼. 먼저 신디부터 먹으라고 해. 나? 아주 간단하지. 하지만 나에게는 칼이 필요해. 으아, 저리 치워. 무서워하지 마. 망고를 자를 거야. 망고를? 저리 가. 저기서 뭐라는 거야? 와우, 마트에서 파는 것처럼 잘났네. 이제 잘 봐. 보여줘봐. 준비됐어? 망고를 들고 반대로 뒤집으면 이제 먹기가 훨씬 편해졌어. 정말 맛있는 냄새와 아주 달콤해. 멈출 수가 없네. 먹고 또 먹고 싶어. 너무 좋아. 우와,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도. 만세, 아직도 다른 절반이 있어. 후, 씨가 있어. 이게 뭐야? 신디, 좀 조심해. 신디가 너희들 말이 들리지가 않아. 그녀는 온통 망고 생각뿐이야. 여기서도 향이 느껴져. 다 먹었어. 베티, 이제 진짜 네 차례야. 안 돼. 이걸 어떻게 하지? 생각났다. 베티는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지금 알아보자. 모니카, 이 부케 좀 봐. 와, 받아, 네 거야. 나에게? 이거 정말 귀여운데? 정말 고마워. 모니카가 베티의 계획을 알아차렸네요. 이제 분명 먹게 될 거야. 맛없어. 책이 칠해질 시간이야.
Okay. What?
얘들아, 목을 봐.
Look.
뭐야? 뭐가 이상해? 모니카, 네 목이 온통 빨개. 신디야, 너도 마찬가지야. 우와, 멋지다. 달콤한 바나나, 빈 접시, 과즙 가득한 수박. 내 음식은 어디 있어? 앤디, 내가 찾았어. 초록색 수박 껍질이 보여? 아니. 맞아. 곧 너에게 갈 거야. 먼저 내가 달콤한 부분을 다 먹고서. 정말 맛있다. 내 바나나보다 맛이 없어. 이번 라운드는 마음에 들어. 앤디, 자 받아. 너의 초록색 껍질 부분. 껍질? 이걸 어떻게 먹어? 형편없어. 이건 딱딱하고 맛도 없어. 끝났어. 이건 가장 불공평한 라운드였어.
아주 공정한 것 같은데 난 이번에도 이겼어. 우와, 친구들이 더욱더 색칠해지고 있어. 다음에 보세요. 챌린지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신의 뚜껑을 열어보세요. 쉽지. 엠마는 감자튀김과 겨자 소스, 앤디는 와사비 소스와 오이, 메리는 타바스코 소스와 붉은 무. 메리, 먼저 시작해. 그래, 이번 라운드는 아주 매울 것 같아. 특히 메리에게는요. 자, 나의 고생이 시작했어. 매워. 참을 수가 없도록 매워. 난 지금 용으로 변해서 불을 뿜기 시작할 거야. 왜 난 겨자 소스야. 케찹이 아니라. 감자튀김과는 안 어울려. 맞아, 소방관을 불러야 할 것 같구나. 친구들에게 이번 라운드가 가장 어려운 것 같네요. 아무도 과제를 해내지 못했어요. 노란색 입술, 초록색 입술. 하지만 메리만 운이 좋아요. 마치 씻기지 않은 립스틱을 칠한 것 같아요. 우리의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맛있는 케이크 조각, 맛없는 바다 미역. 그리고 장미? 이건 뭔가 새로운 건데? 장미? 이걸로 뭘 하지? 당연히 이건 정말 예뻐. 그런데 맛은 어떤지 궁금한데. 나쁘지 않아. 바다 미역보다는 낫겠지. 정말 이상해. 이건 먹기가 불가능해. 왜 나에게 이런 풀만 주는 거야? 난 이런 걸 좋아하는 물고기가 아니라고. 난 모든 것이 괜찮아. 그냥 너무 맛있는 케이크야. 매 라운드가 이랬으면 좋겠다. 그래, 나도 반대하지 않아. 이번 라운드가 소녀들의 마음에 들었군요. 엠마와 메리가 이겼어요. 앤디는 이번에도 운이 없네요. 최고야. 정말 맛있어. 만세. 새로운 라운드야. 하나, 둘, 셋. 열어보자. 우와, 신진한 벌꿀 조각이야. 그녀가 마음에 들어하네요. 모니카는 체리가 가득한 접시. 모니카가 운이 좋아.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이야. 아이스크림이야. 감기 들지 않도록 해, 베티. 친구들이 이번 라운드가 마음에 들어. 시작할 준비 됐어? 얘들아, 내가 시작한다. 그래, 좋아. 마침 나는 내 숟가락을 가졌어. 먹어볼까? 우와, 아이스크림 정말 달고 시원해.
Wow.
좋겠다. 나도 한번 먹어봤으면. 무슨 말이야. 이건 다 내 거야. 이렇게 맛있는 건 아무에게도 안 줄 거라고. 베티, 조심해. 그렇게 많은 아이스크림을 게다가 그렇게 빨리 먹으면 안 돼. 괜찮아. 휴, 배부르다.
오, 추워. 추위 때문에 몸이 떨려. 네 말이 맞아. 나도 얼겠어. 뜨거운 차를 끓여봐. 이런 실수야. 이제 좀 낫네. 내 체리를 먹을 시간이 되었어. 우와, 정말 맛있다. 아, 안에 씨가 있다는 걸 잊고 있었네.
What?
조심해. 그러다가 이빨 빠지겠어.
What?
안 웃기거든. 정말 웃긴 것 같은데? 응? 그래, 맞아. 나에게 생각이 있어. 어떻게 씨를 빨리 제거할 수 있는지. 이제 내 발명품을 실험해 봐야겠어. 모니카, 너 정말 똑똑하다. 멋지다. 그래, 이제 순식간에 모든 씨를 제거할 수 있어. 우와, 이 발명은 상을 받아야겠는데? 이제 편하게 체리를 먹을 수 있어. 이빨이 깨질 걱정도 없어.
Yummy.
정말 맛있다. 너무 좋아. 체리 하나라도 먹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Yummy.
뭐야? 마지막? 아쉽다. 더 먹고 싶은데. 신디, 이제 네 차례야.
Okay.
기꺼이. 꿀 너무 좋아. 아주 달고 건강에도 좋지. 중요한 것은 아주 조심해서 먹어야 해. 안 그러면 끈적거리거든. 맛있다. 꿀은 한없이 먹을 수 있어.
Yummy.
신디, 우리도 나눠줘. 천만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안 돼. 벌이야. 도와주세요. 살려줘. 이게 다 네 꿀 때문이야. 이걸 어떻게 쫓아내지? 더 많이 모여들고 있어. 너 괜찮아? 저리 가. 드디어 사라졌어. 내가 뭘 놓쳤지?
What?
와, 내 손이 색칠해졌어. 우와, 우리도 멋진데? 이럴 수가. 무서워. 이렇게 많은 것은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 바나나는 파란색이야. 어떤 맛일지 상상이 되지 않아. 오스틴, 넌 가장 운이 좋은 것 같다. 그래, 맞아. 이 분홍색 솜사탕이 간식들 중에서 가장 맛있는 거야.
Okay.
엠마, 네가 먼저 시작해. 그래, 시작해. 이런 바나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의심스러워 보이는데? 혹시 맛이 없으면 어쩌지? 이럴 수가. 안에도 파란색이야. 이제 먹어봐야겠어. 이게 뭐야? 이건 정말 맛있어. 믿기지 않게 맛있어. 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 바나나 너무 맛있었어. 평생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직도 많이 있어서 너무 좋아.
엠마, 이 바나나가 그렇게 마음에 들어? 너 혹시 원숭이 아니냐? 아니면 혹시 고릴라인가? 너 뭐라고 했어, 오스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네가 나를 정말 화나게 했어. 이런 건 어때? 받아라. 아, 그냥 농담이었어. 잘 배웠을 거야, 오스틴. 나에게 이렇게 장난하면 안 된다는 거. 100% 동의해. 그만 웃어, 모니카. 이젠 네가 먹을 차례야. 그래, 이제 괴로운 순간이 왔어. 난 무서워서 집에 엄마에게 도망가고 싶어. 얘들아, 내가 이걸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안 돼, 먹어야 해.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하고도 너희가 친구냐? 좋아, 난 준비됐어. 이제 먹을 시간이야. 난 아직 무섭지만 난 할 수 있어. 난 해낼 수 있다고. 자, 시작한다. 몇 번의 동작으로 사탕이 이제 내 입에 있어. 안 돼, 친구야. 그건 그렇게 쉽게 속지 않아. 몇 개 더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엠마. 엠마, 네 솜사탕을 들고 있어. 이걸 이리 줘. 한 번에 포장이 모두 없어졌어. 이게 보여, 모니카? 내가 너의 일을 얼마나 쉽게 해줬는지. 이제 입을 크게 벌려. 안 돼. 사탕이 바로 입으로 떨어지고 있어. 어떻게 여기서 살아나지? 내 얼굴이 이상해지고 있어. 도와줘. 앤디, 하이파이브. 아주 잘했어. 고마워, 엠마. 더 이상은 못 먹겠어. 푸, 모니카. 이건 너무 지저분해. 괜찮아. 재밌었잖아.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어.
Yummy.
너무 맛있는 음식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좋은 날이야. 내가 틀리지 않았어. 이걸 통째로 삼키고 싶은데 솜사탕이 너무 커. 생각이 났어. 이렇게 하고 입을 더 크게 벌리는 거야. 오스틴, 넌 콧수염이 언제 그렇게 자랐네? 어울린다. 멋있어 보여. 거울을 봐야겠어. 내 얼굴에 붙어있네. 친구야, 솜사탕을 우리가 먹자. 너도 같은 생각이구나. 멈춰. 난 싫다고. 조심해. 모든 게 다 괜찮은 것 같아. 얘들아, 괜찮아? 문제 없어. 자, 얘들아, 햄버거를 만들어보자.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봐. 앤디, 넌 이기지 못할 거야. 그건 두고 봐야지, 수지. 얘들아, 너희들의 태도가 마음에 들어. 그렇게 계속해. 우리 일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정말 노력했구나. 정말 잘했어. 앤디는 어때? 아니야, 앤디. 이건 뭐야? 승리는 이미 내 것인 것 같아, 앤디. 네가 졌어. 이제 피자를 만들자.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 만들어야 해. 피자 너무 좋지. 나도 그래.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그렇게는 안 될걸? 자, 얘들아, 이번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줘. 앤디, 이게 뭐야? 이번에도 파란색이야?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 앤디, 왜 그렇게 파란색? 앤디, 넌 왜 이렇게 파란색에 집착해? 이건 내 피자야. 잘 만들지 않았어요? 잘했어, 수지. 아주 잘 만들었어. 알고 있어요.
이제 스파게티를 만들 겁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게 만들어요. 와우, 이건 정말 빠르네. 아주 잘했어. 나도 잘 만들었나요? 앤디, 이건 촌스러워. 파란색 촌스러운 파스타야. 오, 이번에도 졌어? 파스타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브라보, 수지. 언제나처럼 아주 잘했어. 고마워요. 나에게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좋아. 난 갈 거야. 지루해 하지 마, 앤디. 모디 어디 간 거야? 좋아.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만든 것을 먹어보자. 파스타부터 시작할까? 맛이 나쁘지 않은데? 난 좋아. 햄버거는 어쩌려나? 얘들아, 이럴 수가. 난 막대 사탕이 있는 변기야. 난 분홍색 계란이네. 전혀 멋지지 않은데. 난 파란색 젤리가 주어졌어. 그리고 안에 뭐가 들었네? 이게 뭐지? 안 돼. 이건 바퀴벌레야. 계란은 어때, 오스틴? 정말 웃긴다. 난 없어. 오스틴, 우리 중에 네가 닭이야. 바보 같은 농담은 그만해, 모니카. 너부터 먹기 시작해. 먹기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게 뭔지 알아봐야겠어. 더 가까이에서 보자. 우와, 막대 사탕 정말 맛있다. 그리고 정말 예뻐. 맛있어 보인다.
Please.
모니카, 나에게 나눠주면 좋겠는데? 나에게 막대 사탕이 하나 더 있는 것이 보이는데? 내 막대 사탕에서 손 치워. 너 왜 그래? 아프잖아. 오스틴, 그만. 나에게 더 재미있는 일 있어. 예를 들면 두 배 더 즐겁기 위해서 두 개의 막대 사탕을 한꺼번에 입에 넣는 거야. 뚜껑을 열어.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래, 알았어. 그래, 알겠어. 이 가루에 막대 사탕을 찍어야 해. 맛이 전혀 다르게 바뀌었을까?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그래. 이게 더 맛있네. 예, 나도 좀 먹어봤으면. 맞아, 엠마. 오스틴, 그만 아쉬워하고 분홍색 계란을 먹기 시작해. 먹고 싶진 않은데 먹을 수밖에 없지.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이걸로 확인해보자. 확인을 했어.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안 돼. 이거 정말 역겨워. 날계란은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지. 이런 건 먹을 수가 없어. 달콤하지 않아, 오스틴? 나에게 생각 있어. 주위에서 잘 봐. 한 번 손뼉을 치면 이렇게 식탁에 계란 후라이가 있어. 똑똑하네. 그래, 좋은 생각이야. 오스틴, 넌 마법사야? 나에게 포크와 나이프가 필요해. 작은 조각을 잘라서 먹어야지. 내가 기대한 것처럼 이건 정말 맛있어. 이제 멈출 수가 없어. 이걸 다 먹지 않고는 진정할 수가 없네.
Yummy.
맛이 끝내줘. 너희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거야. 그럴 거라 믿어. 그래. 이런 건 너희가 분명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좋아, 난 다 먹었어. 엠마, 이젠 네 차례야. 오케이. 나에겐 수저가 필요해. 조심히 한 조각을 가져가야지. 냄새를 맡아봐야 해. 혹시 맛이 없을지도 몰라.
냄새는 아주 좋아. 계속해볼까? 내가 옳았어. 아주 맛있는 젤리야.
All right, all right,
애들아, 매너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손으로 먹을 거야. 이렇게 해야 입속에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 질식하지 않게 조심해, 엠마. 너 정말 바보 같아, 엠마. 냅킨을 좀 사용해. 마지막 조각만이 남았어. 이건 가장 맛있고 달콤할 거야. 엠마, 멈춰. 그 속에 바퀴벌레가 있다는 걸 잊었어. 이제 네 입속으로 들어갔어. 와, 안 돼. 어서 뱉어야겠어. 엠마, 어디로 뱉었는지 봐. 바퀴벌레가 이제 내 머리 위에 있다고. 침착해, 오스틴. 우리가 도와줄게. 받아라, 이 바퀴벌레야. 우리 친구를 우습게 알지 마, 오스틴. 기다려, 우리가 쫓아줄게. 너희들이 더 망치고 있어. 정말 아팠다고. 이건 치즈야. 그런데 파란색이네. 너무 냄새가 나는데 내가 이걸 좀 마셔야겠어. 정말 맛있는 음료수야. 이건 좀 미뤄둬야겠는데. 꿈을 꾸지 마. 재미있는데. 지금 알아볼 시간이 된 것 같아. 맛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케이트, 네가 생각하고 있는 동안 앤디가 너를 위해 뭔가 준비하고 있어. 이건 세상에서 가장 매운 소스야. 한 조각 더 먹어야지. 와, 내 음식이 더 맛있어졌어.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무슨 일이야? 왜 이걸 좋아하지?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단 말이야? 케이트, 이게 정말 마음에 들어? 아주 맛있어. 정말 기적 같은 날이야. 세상 모든 것이 밝고 빛나. 멋진 인생이야. 내 음료수가 이 기분 나쁜 치즈 냄새를 조금 덜어줄 거라 생각해. 이걸 치즈에 뿌리면 이렇게. 이제 먹어봐도 될 것 같아. 앤디, 너 정말 잘 생각해냈네. 맛은 어때? 도움이 안 돼. 이건 여전히 역겹고 끔찍해. 괜히 음료수만 낭비했어. 앤디, 당연하지. 너 정말 웃긴다. 너의 계획은 실패할 운명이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음료수를 더 마시자. 이게 나에게 있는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야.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럼 어떤 챌린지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영상에 나온 음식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채널과 계속 함께해요.